은평구에는 세계 여러 나라의 문화를 한자리에서 만나볼 수 있는 특별한 축제가 열렸습니다. 지난 11일 롯데몰 은평점 앞 세계문화체험카페에서는 다양한 문화가 공존하고 존중되고 교류하는 2019 세계문화체험축제가 열렸습니다.
콩고 길거리 음식 맛있어요. 아, 까문델레 콩고 길거리 음식이에요. 소고기 꼬치예요.
이날 축제에는 캄보디아, 일본, 러시아, 네팔 등 세계 여러 나라 전통 의상과 각국을 대표하는 음식, 세계 전통놀이와 만들기, 생활소품 등 다채로운 체험 부스가 마련됐으며 여러 나라 물품을 판매하는 플리마켓이 운영되기도 했습니다.
세제는 쓰다가 몸이 안 좋고 또 환경 안 좋아요. 그래서 이거 재료들로 설거지 할 때는 세제 안 써도 설거지 가능해요.
이번 축제를 통해 지역에서 함께 살아가는 외국인 주민과 다문화 가족의 문화를 구민들이 이해하고 화합하는 계기가 됐으면 합니다.